공공이삼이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한진입니다. 한진, 은, 는 물류사업, 비이비 슬래시 비이씨 택배사업, 국제특송 및 해외 주선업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해외 열두 개 국가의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forwarding, 국제특송, 프로젝트 슬래시 commercial cargo의 국제운송 서비스를 통해 global smart logistics solution을 제공함. 매출 구성은 택배사업 사십사 점 팔팔 퍼센트, 물류사업 삼십일 점 오팔 퍼센트, 글로벌 사업 십육 점 일오 퍼센트, 차량 종합 사업 십 점 삼칠 퍼센트 등으로 이루어져 있음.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천구백오십팔 년 삼월 설립되어 육상운송 및 항만하역, 해운, 택배, 해외, 렌터카 사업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대시 더불어 해외 구매대행 서비스인 이한엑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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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헌엑스 점 컴 사업, 정비 사업 등 연관 사업 수행을 통한 시너지 효과를 창출함. 대시 종속기업으로 한진 부산 컨테이너 터미널, 주, 한진 인천 컨테이너 터미널, 주, 한진 평택 컨테이너 터미널, 주, 부산 글로벌 물류센터, 주 등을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쿠팡의 자체 배송 확대에 따른 쿠팡 물량 감소에도 신규 고객사 확보 등으로 택배 부문의 물동량이 증가한 가운데 항만하역 및 국제운송 부문의 물동량도 증가하며 전년 대비 외형 성장 대시 영업이익률은 전년 수준을 유지하였으나 유형자산 처분이익 감소 등으로 유무형자산 및 관계기업 투자 손상차손 제거, 법인세 수익 발생 등에도 순이익률은 전년 대비 하락 대시 글로벌 경기 둔화로 항만하역 부문의 물동량 둔화가 예상되나 택배 부문의 단가 인상 및 씨이씨 해외 직구 플랫폼 론칭 등으로 매출 성장세 이어갈 전망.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오일 기준 장마감 한진의 시가총액은 이천구백오십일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한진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사백칠십칠 위입니다. 한진의 상장 주식수는 천사백구십사만 칠천육백이십팔 주입니다.
한진의 액면가는 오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한진의 피이알은 육 점 이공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엔 슬래시 에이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오 점 칠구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육 점 육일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삼천백팔십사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구만 육천사백칠십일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이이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삼천백팔십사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이공 배, 구만 육천사백칠십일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삼 점 공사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공이며 목표 주가는 이만 칠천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일 번지 공오구억 원, 구백구십사억 원, 천백사십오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구십일 번지억 원, 천육백십팔억 원, 오백십팔억 원입니다. 한진의 재물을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백육십육 번지 칠십칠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이백팔십오 점 칠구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사백칠십구 점 삼오이며 전일 대비해서 삼 점 구삼 더하기 영 점 이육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